네, 안녕하세요. 최머리입니다. 오늘은 조금 좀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이랑 얘기를 하고 싶어서 왔어요. 제 라이브 방송 때 제가 29살에 개발을 시작했다는 것과 비전공자로 시작을 했다. 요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제 얘기를 좀 할 때도 좀 됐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왜 보안 개발자가 됐는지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조금 긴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한 인생 이야기다 보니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제 커피 이렇게 한 잔 가져왔고요. 여러분도 좀 편하게 커피 마시면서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 20대 때부터 조금 거슬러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탐색기죠. 개발과는 전혀 <laughs> 상관없는 삶을 살았고요. 앞으로 좀 뭐 하고 먹고 살면 되지, 뭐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당연히 있었죠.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막 시도도 해보고 그러다가 한 28살쯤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결심을 하게 되는 이제 그 터닝 포인트가 옵니다. 제 마음속에서 약간 이제 임계점에 다다른 거죠. 20대 후반쯤에 그 한 30살이라는 갖는 특별한 좀 의미가 있잖아요. 그 전에 취업을 한다든지 뭔가를 이제 시작을 한다든지 그때 좀 가졌던 마음이 10년간은 꾸준히 내가 좀 성장할 수 있는 일을 새로 해보고 싶다. 좋은 직장에 취업을 하자 이런 게 아니라 내 전문성을 기를 수 있는 일을 시작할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이 좀 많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결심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런 길을 한번 가보자. 그러면서 보안 개발자라는 거를 결심을 했는데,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랑 게임 같은 걸 좋아했어요. 컴퓨터는 되게 즐거운 것이라는 것들이 이제 마음이 있었었고요. 이게 좀 잘할 수 있는 걸 하고 싶잖아요. 아무래도 컴퓨터에 대한 직업이라면은 그래도 익숙했으니까 왠지 잘할 것 같다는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자감이죠. <laughs> 그리고 보안 해킹 이런 분야에 대한 좀 이제 멋짐 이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구루 같고 높은 경지에 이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고, 그래서 흥미가 좀 많이 갔던 분야였던 것 같고, 마지막으로 많은 사람에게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즐겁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걸 잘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하게 되면 결국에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겠다, 그런 분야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거 외에 다른 거는 솔직히 잘 생각나지 않았어요. 그렇게 되면은 제 원래 전공이 뭐였을까요? <laughs> 한번 잠깐 생각해 보시고요. 참 제 원래 전공은 실용음악이었습니다.
Wow!
네, 제가 일렉 기타를 쳤었고요. 그때 후반 때부터 쭉 했었으니까 10년 넘게 해온 길에 대한 이제 회고가 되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보안 개발이란 새로운 걸 이제 고민하게 된 이유가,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전문적으로 더 가기에는 아직 실력이 많이 부족한데, 문제는 그 실력이 어지간한 노력으로는 향상이 좀 잘 안 될 것 같다라는 이런 마음도 좀 있었고, 이게 어중간한 실력으로 직업 삼아서 가정을 꾸리고 하기가 어려운 척박한 생태계에도 한몫을 좀 하긴 했고요. 근데 음악이 막 싫었던 게 아니었어요. 굉장히 즐겁고 재밌었긴 했는데 직업이 아니었으면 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고민을 5년 넘게 했던 거죠. 20대 한 중반 때부터. 근데 참 너무 늦은 결심이라는 <laughs> 결심이죠. 28살 때 뭔가 새로운 걸 한다라는 게 늦어도 30살 안에 과연 신입으로 입사가 가능할까? 이런 참 두려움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보안 개발자라는 걸 입사하려면은 어떤 공부를 하고 뭘 해야 할까? 그냥 시작을 할 수 있을까?
찾아보니까 당장 학위부터 없어요. <laughs> 컴퓨터 공학 관련된 학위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데가 많았고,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당연히 해야겠죠. 보안 기본적인 이런 지식도 있어야 될 것 같았고, 포트폴리오도 준비해야 될 것 같고, 해야만 했던 거를 어떻게 해낼 수 있을지 가능한 방법을 찾아내야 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대학교 졸업하고 나면 33인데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걸 독학으로 어떻게 할 수 없을까 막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봤어요. 목표는 30살 전에 보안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회사에 입사를 하자. 계산을 좀 해보니까 1년 반 안에 학위를 받으려면은 한 10개 정도 되는 시험을 한두 달에 하나씩 모두 다 통과를 해야 되더라고요. 전공 관련된 자격증을 다 취득을 해야만 빠듯하게 1년 반 안에 어떻게 학위를 받을 수는 있겠더라고요. 하나라도 시험에 떨어지면 내년으로 넘어가 버리는 이런 상황이라 계획을 일단 짜놓고, <laughs> 그리고 보안 공부는 내가 키워드나 이런 걸 전혀 모르니까 학원을 통해서 키워드를 배워서 뭘 공부해야 되는지 캐치를 하자. 포트폴리오도 그때 고민을 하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가 제가 그때 뭐 이제 경제적으로 되게 여유롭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9시부터 한 오후 2시까지 그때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20대 후반 돼가지고 집에 이제 손 벌리는 것도 한계가 있으니까. <laughs> 잠깐 커피 한 잔 마시고요. 그쯤 생각하고 나니까 좀 한숨이 나더라고요. 하, 이거 할 수 있을까? <laughs> 그리고 이거 한다고 해도 될까? 이게 통할까? 왜냐면 이게 뭐 최소한이지 대단한 게 아니거든. 누가 이 정도 준비 안 해. 보통 하기는 다 있지. 그리고 나서 동아리 짜고 뭐 어디 대회도 나가고 뭐 스터디도 하고 할 텐데, 그래도 이왕 하기로 한 거니까 한번 도전해보자. 어차피 다른 기가 막힌 분야에 대한 정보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부딪혀보자. 약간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미지의 발걸음 하나 내던진 거죠. 최선을 다해 부딪히면은 1%는 그래도 될 가능성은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고, 그 1%가 최소한 제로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제가 게임을 되게 좋아했다고 했잖아요. 대여섯 시간씩 매일매일 할 정도로 정말 좋아했어요. 막 대회 같은 것도 나가려고 준비하고 그런 것들 다 끊고 이제 부모님 계신 시골에 내려갔어요. 독한 마음으로 좀 공부를 해보자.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시간이다. 이런 위기의식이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거기는 논밭밖에 없어요. 강제로 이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에 저를 몰아넣은 거죠. 돌아보니까 제가 당시 좀 실천해왔던 원칙이 한 3가지 정도가 있더라고요. 허무맹랑한 계획을 달성시켜준 요 원칙들이 좀 있더라고요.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봤는데, 첫 번째 원칙, 큰 계획은 매일의 실천이 모여 달성된다. 근데 누구나 다 조사하고 계획을 짜잖아요. 근데 그 뒤가 좀 잘 안 되는데 목표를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목표 달성을 위해 필요한 조건들을 조사를 했죠. 그래서 이제 조건 달성을 위해 해야 하는 계획을 이제 세우겠죠. 이 말은 매일의 계획을 세우는 걸 얘기를 해요. 이걸 하려면 나는 매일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건 정답이 없죠. 제 스스로. 대신 이걸 굉장히 엄격하게 짠 거예요. 시험 통과 점수가 60점이라면은 한 90점 정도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변수가 나와서 틀려도 70점, 60점은 나와서 통과를 할 수밖에 없는 수준으로 공부를 해놔야 한다. 이런 계획을 짜는 거죠. 그때 절대 타협하지 않았던 거는 매일 이 시간표를 실천을 한다면 이 계획을 이룰 수 있을 거다. 제 나름대로 가능하게 계획을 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실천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이걸 못하면은 저는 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다라는 약간 이 위기의식을 갖고 매일매일 실천을 했던 거죠. 음악을 했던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공부를 하고 한다라는 게 얼마나 힘들고 깝깝했겠어요. 제가 진짜 정보도 없고 멘토나 교수님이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 책들을 찾아서 공부를 했어야 됐던 건데, 그러다 보니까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의심이 생겨요. 저 시골에서 혼자 공부했잖아요. 외롭고 이게 매일매일 야, 너 이렇게 해서 과연 되겠어? 했는데 뭐 소용없는 거면 어떡하지? 그렇게 대단한 스펙은 아니잖아. 제 스스로에게 자꾸 이런 의문을 던지는 거죠. 이랬을 때 제일 중요했던 게 확신이었던 것 같아요. 매일매일 실천을 했으면 된다라고 믿는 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신앙적인 부분이 저한테 컸었는데 이게 사람마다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 약해진 마음을 딱 잡고 굳건하게 만드는 요게 필요한 것 같아요. 작은 거라도 잘 계획을 하고 실천을 해서 달성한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군대에서 제가 밤마다 자는 시간 2시간을 쪼개가지고 독학으로 일본어 공부를 히라가나부터 시작을 했어요. <laughs> 1년 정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전역하고 나서도 혼자 공부해가지고 1급을 취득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되게 힘들긴 했는데 개발 공부했을 때 포기하고 싶을 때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또 예전에 이것도 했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할 수 있어. 한번 해보자. 그래서 여러분도 작은 거 하나 이제 계획해서 달성하는 이런 경험들을 좀 쌓아나가면은 좀 그게 많이 힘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계획대로 모든 시험을 다 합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보안 알려준 학원에 들어가지고 몇 달 정도 공부를 했는데 취업 목적이라기보다는 키워드를 알고 싶었어요. 학원에서 취업을 시켜줄 거야 라고 하면 실망하기 쉬워요. 근데 어떤 그 도메인을 쓱 훑는다라고 생각하면 저한테는 그건 굉장히 좀 좋은 선택이 됐어요. 그때 넓게 좀 알 수 있게 됐어요. 아, 뭘 공부하면 될지. 윈도우즈의 커널 드라이버라는 키워드를 알게 됐어요. 그때 이런 마음이 딱 드는 거예요. 아, 이거다. 아, 이 진짜 겁나 이 짱 센 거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걸 주제로 뭔가 해보면은 포트폴리오를 뭔가 괜찮은 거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 커널 드라이버라는 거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은 보안 제품들을 다 무력화할 수 있는 rootkit이라는 걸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걸 이제 해내기 위해서 공부를 도입을 합니다. Rootkit, 커널 드라이버, rootkit이 막 보안 제품들을 막 무력화할 수 있다, 막 이런 것들만 단편적으로 알고 있던 상태였으니까 이제 시간도 얼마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필요한 정보를 빨리 습득하는 게 되게 중요했어요. 보안 공부 4달 남짓 하면서 IT에 관련된 책을 20권 정도를 봤는데 키워드에 윈도우, 커널, 시스템 뭐 이런 거 들어간 건 다 산 거예요. 절판돼서 없다? 도서관 찾아가지고 보고 빌려가지고 실마리 하나 얻겠다는 심정으로 블로그도 찾아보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윈도우 커널가 어떻게 내부적으로 동작하는지 아주 깊게는 모르지만 대략적인 맵은 그려지게 되는 거예요. 블로그라는 게 전문 지식들이 있긴 하지만 단편적인 기술 위주로 돼 있는 게 많아서 큰 맵은 또 그려주지 않다 보니까 와닿지 않은 게 많았는데 책과 같이 겸해서 보다 보니까 아, 이 기술이 어디에 붙어 있는 거고 이런 게 다 이제 그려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어떤 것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가 조금 깨달아지더라고요. 아, rootkit이란 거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뭔가 포트폴리오로 할 수 있겠구나, 뭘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 그때부터 이제 열심히 개발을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좌우명이 잠은 죽어서 자라 <laughs> 이랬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국내 보안 제품을 모두 무력화하는 rootkit을 만들어냅니다. 보고서를 그때 이제 만들어내게 되고요. 4달밖에 안 된 이런 새내기가 이제 그런 것들을 보게 되고요. 회사에 지원해 입사를 하게 됐는데 스토리가 조금 있어요. 제가 이력서를 딱 한 장만 썼어요. 취업할 때 이미 2년 전부터 갈 곳을 정해놨어요. 저는 딱 한 군데 정해놓고 여기를 합격하기 위한 플랜만 짰어요. 나는 이 회사에 가야 된다. 다른 회사는 큰 의미가 없다. 제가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곳, 성장할 수 있는 곳을 타겟팅해서 거기만을 합격하기 위한 이런 공부를 쭉 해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낭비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떨어지면 이제 답이 없다. 어차피 성공 확률 1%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딱 한 장만 준비했고 그 한 장이 통과를 합니다. <laughs> 그래서 면접에 합격을 했고요. 매일매일 시뮬레이션을 했어요. 면접 자리를. 누가 들어오든지 어떤 질문을 할지 계속 머릿속에 그린 거죠. 예상 질문지 찾아본 게 아니라 제가 했던 포트폴리오나 제가 공부했던 거에 대해서 질문이 나오면 이렇게 이제 해야겠구나라는 걸 많이 계속 이제 그려왔고, 왜 내가 이런 보안을 했는지, 보안이란 것 자체에 대해 고민한 거에 대해서도 많이 막 이제 시뮬레이션을 좀 해봤던 것 같은데, 다행히 그 모든 기술 질문에 잘 답변을 했어요. 기술들을 직접 구현해 봤고, 그 다음에 그 배경 지식까지 알아야만 답변 가능한 질문들이 나왔어요. 단순히 내가 뭐 했던 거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 그걸 폭넓게 이해하고 있냐를 질문들을 막 주셨는데, 제가 책을 많이 봤다 그랬잖아요. 책이라는 게 왜 이 기술이 나왔는지부터 나오고 세부적인 설명이 들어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기술의 배경부터 이제 이해하면서 공부하게 됐는데, 근본부터 이해하다 보니까 답변을 쉽게 좀 할 수 있게 됐고, 실질적인 커널 구조체의 어떤 필드는 뭐 어떤 역할인지 막 이런 것들 직접 개발하면서 다 디버깅하고 하면서 봤던 거니까 답변이 다 가능했고, 다행히. 그러다 보니까 면접관 분들도 많이 좀 만족을 하셨던 것 같고, 보안업계 5년 뒤 미래는 어떻게 되겠냐 막 이런 질문도 있었거든요. 책들을 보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런 게 문제겠는데 막 이런 생각이 떠오르는 걸 그대로 말씀드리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어필이 됐던 것 같아요. 나중에 저 이제 뽑으신 팀장님한테 물어봤어요. 왜 뽑았냐고. <laughs> 독해 보여서 뽑았대요. <laughs> 일반적이진 않아서. 그 다음에 저희 회사가 인성 면접에서 막 의외로 많이 떨어져요. 보안 쪽이다 보니까 이 크래커라고 얘기를 하죠. 저도 보안 제품 막 뚫었다고 하니까 뭐 인성이 문제 있나 해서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떨어질 각이었던 건데 의외로 바른 가치관을 갖고 <laughs> 기술에 미쳐가지고 한 우물만 판 거였지, 정말 진짜 더 잘 막기 위해서 이런 뚫는 기술을 연구를 했고 내가 이득을 얻기 위해서 어디 팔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정직하게 미리 제보를 해서 막 이런 것들이 과거 행적들이 보이니까 아, 얘는 정말 어떤 보안 기술 연구자로서 인성에 문제는 없다라고 판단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면접관도 <laughs> 이력서 보고 음악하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laughs> 근데 물어봤더니 어디 베낀 건 아니야. 직접 자기가 다 한 거야. 그러니까 신기하셨던 것 같아요. 마지막 각오나 인사말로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매일 발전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내일이 기대되는 사람입니다. 매일매일 발전했고 매일매일 공부했고 나아지려고 했고, 저는 내일이 더 발전되니까 나를 뽑아라. 그럼 난 더 많이 발전하고 더 회사에 더 많은 공헌을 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많이 어필을 했던 게 잘 받아들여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제대로 알 때까지 공부하기. 모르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거든요. 아는 척하는 게 부끄러운 거더라고요. 지나보니까 누구나 처음에 다 모르잖아요. 근데 옛날에 저도 모른다라는 말을 내뱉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모른다라고 하면은 뭔가 능력 없어 보이고 비전문가처럼 보일까봐 그냥 아는 척하고 우기는 거예요. <laughs> 이거를. 또 뱉은 말이 있으니까 이제 또 우기게 되지, 어쩔 수 없이. 근데 이게 대충 알고 이 뇌피셜을 사실인 척 얘기하는 게 되게 안 좋은 습관이거든요. 제가 좀 늦게 시작했잖아요, 이쪽을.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모르는 게 많아요. 옛날에 좀 모른다고 말하는 게 좀 부끄러웠는데 지금은 부끄럽진 않아요. 누군가 제가 모르는 걸 딱 물어봤어요. 전곡을 찔러서. 그때 오히려 되게 고마워요. 왜냐? 뭘 모르는지 알려줬으니까. 그래서 알려줘서 고맙다. 내가 한번 찾아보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모르는 거 공부하면 이제부터 정확하게 알게 될 거잖아요. 입사를 하고 10년이 지난 지금도 매일 아침 최소 30분이라도 책을 읽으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이유가 이런 배경이 좀 깔려 있습니다. 뭐 알아야 될 걸 모른다라는 걸 알게 됐을 때 고맙기도 하지만 부끄러운 건 사실인데, 아, 오늘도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책을 읽는 거죠, 오늘도. 그러니까 여러분도 쿨하게 인정하고 열심히 공부하시면은 성장이 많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원칙이 남에게 가르치기. 가르치려면 내가 뭔가 굉장히 많이 알아야 되고 전문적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걸 좀 꺼려하는데, 뭐 가르치기 위해서는 남보다 하나만 더 알면 돼요. 먼저 가르치기 위해서 내용을 정리를 해야 되고 부족한 게 막 이제 확인이 되고 그걸 막 채워넣고 보완하다 보면은 비로소 그 지식이 내게 되거든요. 남을 가르친다라는 건 결국 나를 위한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의 좀 성장을 위해서도 적극적이 좀 될 필요가 있어요. 그 사람도 그걸 배워서 고맙고 나도 그 지식을 제대로 내 걸로 만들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성장할 수 있고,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뒤돌아보니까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두 가지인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는 확고한 결심, 둘째는 정직한 실행. 확고한 결심이 없으면 두려움이 있거나 이럴 때 용기를 내기가 어려워요. 이 두려움에 이제 잡아먹히게 되는 거죠. 경제적인 상황이든 주변의 상황이든 가정 상황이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겨내기가 어려워요. 결심 흔들려 버리거든요. 하지만 이 확고한 결심은 진짜 필요하다. 정직한 실행은 항상 이게 참 사람이 천성이 게으른 존재더라고요. <laughs> 타협할 걸 자꾸 찾아요.
좀 오늘은 좀 쉬고 싶고 오늘은 좀 어제 열심히 했으니까 놀고 싶고 오늘 오전에 열심히 했으니까 저녁에 좀 쉬고 싶고 저녁에 좀 열심히 했으니까 밤에는 좀 늦게까지 딴 거 좀 하다가 뭐 만화책도 좀 보고 뭐 드라마도 좀 보고 뭐 인터넷도 좀 하다가 좀 쉬고 싶고.
이걸 이겨내는 게 되게 중요한데, 열심히 일한 당신 오늘 놀아라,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약간 이런 개념처럼 <laughs> 어떻게든 놀 명분을 찾는, 요거를 이겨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계획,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사람들한테는 이건 독이거든요. 근데 이제서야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제가 과거 영상에서 특징이 없는 비전공자라면은 필살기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댓글에 비전공자는 특징이 없는 건가요? 표현이 너무 슬프네요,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이때 솔직하게 오늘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었어요. 뒤늦게 좀 풀게 되는데 저를 두고 하는 얘기였던 거예요. 제가 특징이 없었던 비전공자였으니까. 그래서 진짜 그 안타까운 마음에 그때 그런 말을 했던 거예요. 당시 저도 진짜 열심히 했어요. 다른 사람이 보기엔 별거 아닌 스펙을 달성하는 것조차도 너무 버거운 상황 속에서 열심히 했지만, 당시 내가 봐도 그게 특별한 게 아니었거든. 특징이라고 얘기할 게 아니었거든. 필살기가 없었거든. 그 시간 위에 있던 저는 되게 슬펐어요. 근데 이 상태가 지속되면 더 슬플 것 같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저를 다 가듬게 됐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실현을 하면 계획은 달성될 거다, 이 믿음을 가지고 했었던 저였기 때문에, 정말 진짜 여러분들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진짜 이미 저보다 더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만약에 오늘 타협을 하셨던 분이라면 <laughs> 이 마음을 가지고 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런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저의 멘티가 되신 분들한테 항상 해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은 개발자가 되라. 최소한 그게 제 스스로 가졌던 마음이에요. 진짜 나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특징도 생기게 되고 필살기가 생기더라. 좀 이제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이야기를. 오늘도 진짜 열심히 달리다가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정말 오늘도 취업을 해서 개발을 하시면서 많은 이슈 속에서 고생하시다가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있으실 건데, 저와 여러분이 처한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 이야기가 당연히 여러분들의 해결책이 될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어떤 꿈을 이루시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모습, 스스로 떳떳하기 위해서 노력한 모습은 저와 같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들이 여러분들한테도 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진짜 열심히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포기하시지 마시고요. 많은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시고 정말 멋진 개발자가 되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